굉장히 더운데 잘들 지내셨죠?
며칠 지났어요.
가을에 오니까 좋네요.
네. 근데 한 달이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지?
그래서 뭐를 할까 생각하다 오늘 많이 안 오시기도 하고 이래서 지난번 우리가 약간 코칭 맛보기로 여러 가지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원래 코칭은 미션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다음까지 뭘 하겠다. 근데 그 얘기하는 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또 뭐 해와라 이러면 또 싫어하시고 그건 안 했었고, 이제 저희가 조금 이제 그렇게 하려면 항상 오시는 분이 항상 오셔야 되고 이런 게 있어서 안 하고 그 시간 동안에 어떤 느낌, 성찰 이런 얘기 위주로 했는데, 이번에는 그동안에 이 코칭과 코칭 사이에 있는 변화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음.
저희가 각자의 미션을 부여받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지난번 모임 이후에 그동안의 근황을 포함해서 어떤 느낌이 있었다 얘기를 이제 조금씩 가볍게 하시고, 얘기하시는 걸 부담스러워 하신다는데 지금 사담하시는 것처럼 하면 돼요. 코칭 원래 1대1 코칭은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지난번에 했던 우리 두 분이서 하는 인터뷰를 좀 심도 깊게 해가 하는데 그에 대한 요령을 조금 이따가 알려드리고, 그다음 서로 나눔하고 이제 문답하고 이렇게 하는 걸로 하려고.
네, 지난번에 이제 어쨌든 나의 연구와 과거 인생 그래프 그렸던 뭐 이런 것들 수업 내용이 있었으니까 우리가 아는 만큼 보인다고. 그래서 수업을 한번 받고 났더니 나의 그럼 나머지 인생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야 되나 뭐 이런 것들을 갖고 좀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내가 진정으로 하고 싶은 게 뭔가, 그러니까 우선순위는 뭔가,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하게 됐는데, 그래서 언젠가 막연하게 이거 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막연한 그 날이 좀 안 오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거를 목표로 딱 세워놓고 그 스케줄에 맞춰서 움직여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서.
그래서 좀 여유가 있고 이러면 뭐 취미생활도 하고 여러 가지 뭐 배우고 싶은 것도 배우고 이러고 싶은데 아직까지 그런 단계가 못 되기 때문에 나한테 목표를 10년을 세웠어요.
아, 그래요?
네, 10년 동안은 무조건 열심히 일하고 살자.
네.
그러면은 제가 이제 나이가 64살 정도 되면 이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 계속 꾸준히 하면서 시간적인 여유가 되니까 이제 그때는 이제 운동도 하고 또 여행도 가고 또 배울 거 있으면 배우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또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짬짬이 시간이 좀 나기는 해요.
네.
이제 그럴 때 이제 친구도 만나고 여행도 가고 이제 또 이런 것도 참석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제 언니랑 인연이 돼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 앞으로 또 많이 배울 점도 있고 또 내 인생에 또 플러스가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걸 다 배워가지고 하는 거는 한계가 있고 그런 거를 잘 아는 사람들이 이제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을 이 공간에 이제 초대를 해서 각자 너만의 중국어 관련된 특화된 부분이 있을 거 아니야. 너만의 얘기를 들려줘. 그래서 여기가 일종의 하나의 뭐 플랫폼처럼 그렇게 활용을 해야겠다. 그런 이제 뭐 비전이라면 비전, 그런 철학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아, 좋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안 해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일단 지금 하고 있고, 그 우연을 보통 우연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필연이 될 때 이제 그 우연을 어떻게 하면 필연으로 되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연이 필연이 되려면 뭔가 필요 조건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조건을 채우는 게 뭘까? 이게 내가 노력을 해서 채워지는 걸까? 아니면은 주변 여건이 돼서 채워지는 걸까? 이제 뭐 그런 생각도 좀 하고 있고, 그리고 그 말로만 사실 막연하게 듣던 부분들 있잖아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책에 나오는 얘기들, 이제 뭐 시크릿이라던가 이렇게 나오는 얘기들이 사실은 그냥 책으로 읽을 때는 그런 부분들이 그냥 와닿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에 저도 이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내가 완전히 몰입을 했을 때 그런 순간이 온다라는 걸 한번 느낀 적이 있거든요. 이제 그리고 나니까 이제 지금 고민하는 거는, 아, 그러면 내가 얼마만큼 몰입을 해서 무엇을 이룰 것이냐. 그 몰입의 시간을 무엇으로 가질 것인지를 지금 찾고 있는 중이에요.